그래서 공항 쪽으로 핸드폰을 딱 이렇게 비치잖아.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전자파가 그 전자파를 쏘잖아, 얘네들이 바깥쪽으로. 그래서 시커멓게 변해. 안 찍혀. 그 뭐 무슨 그게 뭐 펄스인가 뭘 쏜다고 하더라고, 바깥쪽으로. 공항, 그러니까 눈으로 보면 보여. 막 대통령 저- 전용기가 거기 있잖아. 대통령 전용기 두 대 거기 있잖아. 그 대- 대통령 전용기랑 그 헬리콥터가 거기 있잖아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딱, 그러니까 눈으로 보여. 어, 저기 비행기 있네. 어, 저기 뭐야, 뭐지? 그 우리 그 대통령 거네. 딱 있는데 핸드폰을 딱 대잖아. 안 찍혀. 그게 안, 안 찍혀, 안 찍혀. 핸드폰으로 이렇게 대면은 핸드폰 화면이 검게 변해. 그게 아마 그, 그 주파수대로 쏘나봐, 바깥쪽으로. 이렇게. <gasps> 야, 사고 겁내 크게 났다, 여기. 아휴, 그러네. 어, 야, 씨. 어, 그래, 그래. 어, 그래, 그래. 어, 그래, 아우님, 진짜. 나도 그랬어. 아, 그래, 아우님, 진짜. 아우님 그런 마음이 있잖아. 다 안다. 그, 뭐지? 그, 그래. 어, 그, 천주교는 화장을 많이 하지. 매장보다. 어? 매장에? 매장에? 그렇지. 언염은 개신교? 응, 우리 개병대라고 하잖아. 개병대. 어. 응. 어. 응. 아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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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. 어. 아. 예전에? 왜냐 옛날에는 피아노도 못 치게 했잖아. 오르간만 치게 하고. 아니요? 아니, 교회 옛날에도 막 교회에 막 기타 치면 난리 났어. 못 치게 하고. 어? 아이, 그 치면 안 된다고. 막 일렉 기타 치면 난리 나고 막. 어, 어, 전자 쓰면 안 된다고.
아, 그러나. 야, 그렇지. 아, 어, 아, 아. 야, 음, 어, 아, 아.
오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어디 뭐 기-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. 음. 근데 내가 유, 유튜브 보니까 그 교환 어? 생전에 그 갖고 다니다가 응? 목걸이 이런 거 막 금떼기 막 엄청. 음, 음. 권위 권위. 음, 음, 어, 음, 음. 아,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음, 음. 어, 그래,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 음. 그러니까. 음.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, 그 아우님은 진짜 아니 유튜브를 해.
양 맹심 없어.
그 메가 스터디라고 알아? 메가 아, 아우님도 그냥 메가 스터디처럼 어? 대연 스터디 해갖고 하나 좀 개설하자고 우리. 어? 아, 역사 강의하면서 또 아니 그 끼워 팔기 하면 되지. 저 저 그 좀 구독자 좀 모아갖고 아우님 또 여행 또 상품도 팔고 또 응? 피피엘 광고로도. 응. 그냥 두원 형님하고 둘이 두원 형님도 요즘에 뭐 유튜브 하더만 유튜브 뭐 어, 아니 뭐 아니 아우님은 도대체 아니 사람 관계를 어떻게 맺고 해? 나 좀 묻고 싶어 막 어? 어. 아, 그렇구나.
아, 본인 방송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, 아, 출연, 아, 그래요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인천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음. 아, 맞아. 채널을 개설한 건 아니고, 다른 데 추, 아, 아, 그렇지. 그 아우님하고 둘이, 아우님 그냥 유튜브 개설 해갖고 아우님에다 올리는 거지. 그냥, 그 두원 형님, 아, 그냥, 음, 안 해?
헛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니, 그분은, 아니, 변호사들은 있잖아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인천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기본적으로 일단 머리가 좋잖아. 아니, 아니, 그냥, 변, 그 사자 들어가면 돼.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의사, 변호사, 뭐, 세무사. 아니, 기본적으로 변리사니 뭐니 다 머리가 좋잖아. 아이큐가, 아니, 뭐, 높을 수도 있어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뭐, 그냥 평균치도 있을 수 있는데, 그분들은 그만큼 노력한 거야. 아니, 노력했잖아. 그, 그분들은, 그, 진짜 그, 그, 아우, 진짜 뭘 해도 그분들은 다, 내가, 그럼, 어, 맞아, 맞아. 그렇지, 맞아. 아, 그렇지. 아,
헛설 식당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끝났수다.
그럼, 이 부, 부자하고, 그렇지. 아우님, 맞아. 맞아, 맞아.
약 육백 미터 앞 신월 아이씨에서 경인고속도로 방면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어.